오늘 소개할 경품은 백업 프로그램으로 유명한 Aomei Backupper Professional 7.0 버전입니다. 일단 7.0으로 업데이트되면서 추가된 기능은 클라우드 백업입니다. 관련된 내용은 공홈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경품으로 제공하는 Aomei Backupper Professional 7.0은 개인 사용자에 한해 설치한 버전을 1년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업데이트는 가능하지만 기술 지원은 받을 수 없습니다. 설치 파일은 공홈에 있는 무료로 사용해보세요를 누르거나 더보기에 첨부한 링크를 눌러 다운로드합니다. 설치 팝업이 열리면 목록에서 English를 선택한 다음에 Install Now를 눌러 설치를 진행합니다. 설치가 끝나면 Enjoy Now를 눌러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프로그램이 실행되면 프로 버전 활성화를 위해서 하단에 있는 Register를 누릅니다. 다음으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첨부한 라이선스 코드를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고 Register를 누릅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성공적으로 등록한 걸 볼 수 있고요. 이 상태로 그냥 사용해도 되지만 한글 패치를 적용하면 좀 더 사용하기 편할 겁니다. 한글 패치 적용하는 방법은 프로그램을 일단 종료한 다음에 더보기란에 첨부한 링크를 눌러 하늬바람 폰트와 메모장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로드한 파일에 압축을 풀면 이렇게 폰트 폴더를 하나 볼 수 있는데요. 해당 폴더로 이동한 다음에 더블 클릭하고 별도로 설치를 하거나 설치 파일을 윈도우 폰트 폴더에 넣어주면 됩니다. 폰트 폴더에 넣는 방법은 윈도우 제어판으로 이동한 다음에 글꼴로 이동해서 파일을 그대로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설치하는 과정이 진행됩니다. 둘 중에 어떤 걸 선택해도 상관없고요. 이렇게 폰트를 설치를 한 다음에 바탕화면에 생성된 Aomei Backupper 바로가기에 마우스 우클릭, 파일 위치 열기를 누릅니다. 다음으로 7.0 폴더로 이동한 다음에 Language 폴더를 누르고 다운로드한 파일을 그대로 드래그해서 넣어준 다음 대상 폴더에 파일 덮어쓰기를 누릅니다. 관리자 권한이 필요하다는 부분에서 계속을 눌러주고 이렇게 덮어 씌운 다음에 설치한 Aomei Backupper 7.0을 실행하면 보시는 것처럼 한국어로 번역된 걸 볼 수 있습니다. 7.0 버전이 경품으로 새로 나와서 제가 한글 패치까지 적용하는 방법을 소개했지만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공홈 상단에 있는 지원하다 탭에서 사용자 가이드를 누르면 사용하는 방법을 굉장히 자세하게 볼 수 있습니다. 백업 프로그램이 필요한 분들은 설치하고 유용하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